와, 유채꽃 향기가 아주 그냥, 야, 향기롭고 매끄럽게 아주 그냥 나는데요. 여기 유채가 막 흔들리고 있어요. 네, 유채가 바람에 흔들리면서 그, 음, 매혹적인 향기를 지금 내뿜고 있는데요. 아, 봄바람에 살랑살랑 저 뒤에, 뒤에는 붉은, 예, 매화, 복숭아꽃, 예, 복숭아꽃이 이렇게 또 이렇게 딱 중간에 피어 있으니까요. 아주 환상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충남 서산시, 예, 유채꽃밭입니다. 아, 예쁘죠? 예, 이런 모습입니다. 어, 규모는 상당히 작아요. 그냥 동네 집 근처에 그냥 한 작은 농원일, 농원일 뿐이에요. 지나가다가 아주 유채꽃 향기가 너무 강하게 나서 한번 이렇게 와봤거든요. 아, 유채꽃. 네, 충남 서산의 유채꽃 예쁘죠? 네. 근데 저 뒤에 있는 파란 복숭아꽃이 더 이쁜, 더 이쁜 것 같아요. 예. 아, 이런, 이런 모습이죠. 네. 아, 어때요? 예쁘게 보이나요? 어, 저는 이 향기가 영상 속으로, 영상 속으로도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, 지금. 아, 예, 굿이다. 네, 충남 서산시 가볼 만한 곳 유채꽃밭. 네. 아, 멋집니다. 냄새도 너무 좋아요. 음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예, 충남 서산의 사단 변신, 사단 변신 꽃밭이 되겠습니다. 하늘에 파란 하늘과, 예, 초록초록한 실록, 그 다음에 빨간 복숭아, 그 다음에 노란 유채꽃밭이 한 폭의 그림을, 예, 나타난 표현해주고 있는 한 사월의 농원의 풍경이 되겠습니다. 아, 예술이다. 규모는 작아도 보여주는 풍경이 아주 환상적입니다. 여기는 충남 서산시. 네. 점심시간에 길 가다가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들렸더니 유채꽃이 피어있는데 너무 좋아요. 와, 한 비바람만 안 오면 이, 삼 일 동안 아주 멋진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아, 예술입니다. 바람이 흔들흔들 하는 거 보이시죠? 충남 서산의 유채꽃밭 너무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좋다. 감사합니다. 아, 유채꽃이 아주 그냥 하트 모양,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그 뒤로, 예, 붉은 복숭아, 그 다음에 그 뒤로, 예, 푸른 소나무 숲, 그 다음에 파란 하늘. 아, 아주 환상적입니다. 꽃이 꼭 많아서가 아니라 규모는 작아도 이렇게, 어, 다양한 모습을, 음, 만들어 낼 수 있는 이 오묘한 조화, 아, 정말 예술입니다. 점심시간에 지나가다가 너무 향기가 좋아서 잠깐 이렇게 들렸는데요. 의외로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충남 서산시의 한 농원이 되겠습니다. 규모는 너무 작아요. 한 이백 평 정도 되는데요. 그래도 그 자-, 작은 공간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너무 예술입니다. 봄날의 최고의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. 네. 네, 감사합니다.